면접 보러 갔는데 뭔가 쎄하다? 취업 준비하는 형들 급하다고 아무데나 들어갔다가 일주일 만에 추노하고 싶지 않으시죠? 회사 분위기, 복지, 급여. 이거 면접관한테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주차장만 보면 답이 딱 나옵니다. 3억짜리 외제차와 100만 원짜리 똥차가 나란히 주차된 모습. 사장은 3억짜리 벤츠 타는데 직원은 굴러가는 게 신기한 똥차를 탄다? 이건 100% 노예선입니다. 오늘 영상 면접 가기 전 주차장만 쓱 훑어봐도 그 회사의 미래와 내 월급 통장을 예측하는 블랙기업 판독법을 알려드립니다. 이거 모르고 입사했다가 인생 낭비하지 마세요. 1. 사장차가 3억 외제차인 경우 도망쳐. 가장 먼저 사장차부터 확인하세요. 법인 명의로 23억 넘는 슈퍼카나 최고급 외제차가 서있다? 우와, 회사 돈 잘 버나 보다 하고 들어가면 지옥 시작입니다. 진짜 근본 있고 대기업이랑 거래하는 탄탄한 중견기업 사장들은요, 눈치 보여서 회사 올 땐 제네시스 G90 타고 옵니다. 회사 돈으로 외제차 굴리는 곳은 감사는커녕 내일 당장 망해도 이상하지 않은 근본 없는 좆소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 주차장에 은색 구형 똥차가 가득하다면 꼰대 집합소, 직원들 차도 유심히 보세요. 2030 젊은 층은 절대 안 탈 것 같은 구형 디자인 은색 검정색 차들이 즐비하다. 여기는 고인물 파티장입니다. 5063 꼰대 아재들이 득실거린다는 증거입니다. 형이 40대라도 여기선 막내입니다. 커피 심부름부터 무거운 짐 나르기, 추노 공정 짬처리까지 형이 다 하게 될 겁니다. 회식 메뉴 100% 아구찜에 막걸리입니다. 3. 폐차 직전 똥차 vs 과학 5호기 양카 최악의 콜라보. 더 최악인 경우입니다. 굴러가는 게 기적인 폐차 직전 똥차들이 많다? 근데 10년 일해도 최저시급인 희망 없는 공장입니다. 돈이 없어서 차를 못 바꾸는 거예요. 반대로 양카 튜닝카가 5대 이상 보인다? 일진놀이 하는 곳입니다. 텃세, 정치질, 뒷담화, 인간관계 스트레스로 머리 다 빠집니다. 이런 곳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런하세요. 4. 그럼 어디를 가야 하나? 정답 4천만 원대 신차. 그렇다면 믿고 다닐 만한 회사는 어디일까요? 주차장을 봤는데 케이플, 그랜저, 소렌토, 산타페 같은 4천, 6천만 원대 신차들이 많이 보인다? 합격입니다. 이건 신입도 아반떼급은 뽑을 수 있을 만큼 급여가 정상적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전기차 테슬라, 아이오닉가 많고 회사에 충전소까지 있다? 이건 대박입니다. 직원 복지에 신경 쓰는 깨어있는 회사라는 증거죠. 이런 곳은 전세자금 대출도 잘 나오고 오래 다니면 형도 G80 탈 수 있습니다. 5. 결론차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정리하겠습니다. 면접관의 화려한 말발에 속지 마세요. 주차장에 세워진 차들은 그 회사의 연봉, 복지, 그리고 직원들의 수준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네, 여러분의 소중한 청춘, 똥차들 사이에서 썩히지 마시고 번듯한 차들이 주차된 곳에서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소름 돋는 사회생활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